안녕하십니까. 저기 쿠팡 체험단에 당첨이 돼가지고 서울 삼양동식 국물떡볶이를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. 쿠팡 체험단에 당첨이 됐지만 객관적으로 리뷰를 할 거예요. 5분짜리 영상을 원하기 때문에 4분 30초에서 딱 끊겠습니다. 일단 안에 구성물을 보겠습니다. 안에 구성물이 떡볶이 떡이랑 이제 국물 떡볶이 소스가 있는데 나머지 야채나 이런 건 없어요. 여기 사진에 보이는 파라든가 이런 건 없는데 한번 저희는 파라든가 나머지 야채를 좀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야채는 이제 썩을까봐 안 넣은 것 같은데 건조 야채라도 좀 넣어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. 여기 보면은 설명대로 이렇게 물에 씻어가지고 담가놓고 조금 야채가 없는 게 아쉽네요. 지금 조리 준비 중이에요. 지금 보면 설명서에 있는 대로 정확한 물량을 계량해가지고 담아서 소스랑 이걸 붓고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아쉬운 게 건조 야채 같은 게 없어가지고 건조 야채를 왜 못 넣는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저희는 여기 보시면은 건조 야채 통이거든요. 이게 건조 야채 통인데 요거를 좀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좀 넣어주면 좀 낫지 않을까. 유통기간이 짧아져서 건조 야채를 안 넣어주나 이런 생각이 있는데, 지금 조리 중에 있습니다. 보면은 원래 오뎅은 없어요. 이게 푸짐해 보여가지고 사람들이 왜 우리는 어묵이 없지 이럴 수 있는데, 솔직히 이게 별도로 좀 넣었습니다.
어묵, 어묵. 딱 별도로 넣는다고.
보시면 이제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떡 있고 여기 건조 야채 있고 어묵 있는데, 이제 가장 메인 떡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떡. 일단 맛있네요. 맛있고, 떡은 솔직히 이 떡보다는 약간 통통한 조랭이 떡이 맛있긴 한데, 네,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굉장히 푸짐해 보이죠? 제가 조금 추천해 드리는 거는 그냥 원본 자체로 먹으면 좀 부족할 것 같고, 집에 있는 어묵이랑 이런 걸 섞어서 좀 야채나 이런 걸 넣어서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예. 지금 먹으면서 든 의견인데 떡은 조금 더 쫄깃쫄깃한 떡으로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게 조금 개선할 점이에요. 맛은 그렇게 없진 않은데 떡이 좀 쫄깃쫄깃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그냥 원본만 먹으면 절대 안 되고요. 야채를 좀 사서 넣던가 아니면 건조 야채라고 있거든요. 그 라면 후레이크 같은 거 그런 거를 좀 넣던가 오뎅을 좀 넣는 게 좋습니다. 훨씬 낫죠.
라면에도
네.